주름이 고주파랑 필러랑도 안 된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너무 많이 피부만 너무 많이 늘어난 경우에는 고주파 장비랑 필러로 채우는 게 한계가 있어요.
네.
그리고 그 늘어난 피부만큼 다 채울 수는 없으니까 그럴 때는 어느 정도 수술적인 치료도 좀 필요합니다.
네.
그래서 너무 피부가 많이 늘어난 경우에는 피부를 약간 절개를 해서 좀 팽팽하게 잡아당겨주고 그 부분에 좀 부족한 것들은 필러로 좀 더 채운다든지 아니면 레이저를 좀 더 한다든지 이런 걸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.
네. 네. 그래서 뭐 대음순 수술, 그러니까 주름에 대한 수술을 할 때 약간의 단점은 최대한 이제 절개선을 이제 몸이 접히는 부분 이게 하긴 하는데 자세히 보면 약간 선이 있기는 해요.
네.
근데 그래도 그렇게 수술을 해드리면 그 쭈그라 막 그랬던 게 없으니까 만족도는 정말 높으세요.